안녕하세요. 네, 십 분 성경의 보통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저절로 외워지는 성경. 오늘은 출애굽기에 나오는 열 가지 재앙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많이 들어와서 잘 아는 것 같지만 막상 누가 물어보면 말문이 막혔던 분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열 가지 재앙을 완벽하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먼저 열 가지 재앙에 대한 배경을 아주 간단히만 말씀드리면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모세와 아론을 부르시죠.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애굽의 바로 왕에게 찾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자, 그러나 바로 왕이 바보가 아니죠. 값싸고 쓸모있는 노예들을 그냥 풀어줄 리가 없습니다. 바로 왕이 바로 거절하자 하나님도 바로 재앙을 일으키십니다. 첫 번째 재앙은 나일강. 애굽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나일강이죠. 이 나일강이 첫 번째 재앙의 무대가 됩니다. 모세와 아론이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게 됩니다. 끔찍한 재앙이었지만 바로 왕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재앙의 키워드가 나일강이었다면 두 번째 재앙은 나일강에서 올라온 개구리떼입니다. 나일강에서 올라온 엄청난 수의 개구리떼의 습격으로 애굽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그러나 역시 바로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세 번째 재앙, 이 재앙인데요. 지팡이로 땅에 먼지를 치니 애굽 온 땅의 먼지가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옮기게 됩니다. 이어서 네 번째 재앙의 키워드는 파리입니다. 애굽 사람의 집집마다 파리떼들이 들이닥친 건데요. 개구리와 이 재앙에 이어 파리까지 이자로 끝나는 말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개구리, 이, 파리. 자, 다음으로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재앙은 질병인데요. 다섯 번째가 가축들의 돌림병이고 또 여섯 번째가 사람과 짐승에게 생긴 악성 종기입니다. 자, 앞서 네 가지 재앙과는 다르게 질병이라는 차이점이 있죠. 가축에게만 생긴 돌림병, 그리고 가축과 더불어 사람에게까지 생긴 악성 종기. 자, 이어서 일곱 번째 재앙의 키워드는 우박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우박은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쳐버립니다. 자, 단 미리 집으로 대피하면 재앙을 면할 것이라는 대비책도 알려주시죠. 자, 이어지는 여덟 번째 재앙은 앞선 우박과 관련이 있는데요. 집으로 모아들여 우박 재앙을 피했던 농작물을 향한 메뚜기 떼의 습격입니다. 자, 여기까지 숨가쁘게 달려오셨는데요. 첫 번째 재앙부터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애굽하면 나일강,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재앙이 바로 첫 번째. 그리고 그 나일강에서 올라온 개구리 떼 재앙이 두 번째. 자, 개구리의 리, 자, 먼지가 이로 변하는 재앙이 바로 세 번째. 자, 또 리자로 끝나는 파리 재앙이 바로 네 번째.
그리고 나서 질병 재앙이 나오죠. 가축에게만 생겼던 돌림병이 다섯 번째, 가축과 사람에게까지 생겼던 악성 종기가 여섯 번째, 그리고 하늘에서 내리는 우박 재앙이 일곱 번째, 그리고 우박 재앙을 면한 농작물들을 습격한 메뚜기 떼 재앙이 바로 여덟 번째. 자, 그리고 나머지 두 재앙은 아주 쉽습니다. 아홉 번째는 삼 일 동안 애굽을 캄캄하게 했던 흑암 재앙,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장자 심판의 재앙입니다. 자, 여기까지 열 가지 재앙을 알아봤는데요. 이렇게만 끝내는 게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다음 영상에선 이 열 가지 재앙에 담긴 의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최종 복습 시간. 눈을 감으시고 열 가지 재앙을 저와 함께 외워보시죠. 자, 첫 번째 재앙은 애굽하면 나일강, 나일강이 피로 변한 재앙. 자, 두 번째는 나일강에서 올라온 개구리 떼의 재앙. 세 번째는 개구리의 리, 자, 바로 먼지가 이가 되는 재앙. 네 번째는 리자로 또 끝나는 말, 개구리 이, 그리고 파리 재앙. 다섯 번째는 질병이 나오죠. 가축에게만 생겼던 돌림병. 여섯 번째는 가축과 사람에게까지 생겼던 악성 종기. 일곱 번째는 하늘에서 내린 우박. 여덟 번째는 우박 재앙을 면했던 농작물들을 습격한 메뚜기 떼. 아홉 번째는 애굽을 삼 일 동안 캄캄하게 만들었던 흑암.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장자 심판까지. 오늘은 저절로 외워지는 성경 십계명 특집입니다. 주기도문, 사도신경은 잘 외워지는데 십계명은 좀처럼 외워지지가 않죠. 자, 먼저 십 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 십계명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십 초 동안 십계명을 순서대로 완벽하게 떠올리셨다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나 조금이라도 헷갈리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무리 외워도 헷갈렸던 십계명을 완벽하게 외우게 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오늘날 이 시대에도 십계명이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나누겠습니다. 십계명은 이렇습니다. 일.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사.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육. 살인하지 말라. 칠. 간음하지 말라. 팔. 도둑질하지 말라. 구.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 열 가지의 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
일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이고 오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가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죠. 십계명을 외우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외웁니다. 신우이안, 부살간도, 이거 이탐. 사자성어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십계명인가 싶지만 속는 셈 치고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신우이안, 부살간도, 이거 이탐. 이 방법은 이미 초등부 아이들을 상대로도 검증이 되었는데요. 초등학교 일 학년생도 이 방법으로 십계명을 완벽하게 외웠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먼저 신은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그리고 우는 우상의 우자인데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는 이름의 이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은 안식일의 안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여기까지가 하나님 사랑에 대한 네 가지 계명입니다. 신우 이안, 신, 우상의 우, 이름의 이, 안식일의 안. 이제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부는 부모의 부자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은 살인의 살자로 살인하지 말라. 간은 간음의 간자로 간음하지 말라. 도는 도둑질의 도자로 도둑질하지 말라. 이거는 이웃과 거짓말의 이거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말하지 말라. 마지막 이탐은 이웃과 탐내다의 이탐으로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부살간도, 이거, 이탐. 자, 이제 첫 번째 계명부터 다시 따라해 볼까요? 신우이안, 부살간도, 이거, 이탐. 자, 이제 여러분이 먼저 한번 해보세요. 신은 뭐였죠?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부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은 살인하지 말라. 간은 간음의 간자로 간음하지 말라. 도는 도둑질하지 말라. 이거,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탐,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신우이안, 부살간도, 이거 이탐.
여러분 어떠세요? 아마 삼 일만 반복해서 이 영상을 보시면 더 이상 헷갈리지 않고 완벽하게 십계명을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 목사님, 이렇게 십계명을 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수천 년 전에 쓰인 이 십계명이 오늘 나와 무슨 관련이 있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마지막으로 십계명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 두 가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십계명을 주신 배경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주신 계명이죠. 이 십계명이 오늘 우리에게도 은혜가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타이밍 때문인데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신 때는 출애굽 전이 아니라 출애굽 이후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에서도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낼 하나님이 아닌 이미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시죠. 너희들이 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너희들을 구해주겠다가 아니라 아무 조건 없이 먼저 구해주시고 계명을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러니까 구원이 먼저이고 계명이 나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계명이 주어졌다는 건 구원을 위해 내가 지켜야 할 것이 더 많아졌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 반대죠. 우리에게 계명이 주어진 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구원이 먼저였다. 이것이 십계명을 주신 배경에서 찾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십계명의 내용인데요. 오늘날 현대인들이 보기에 십계명의 계명들은 정말 가벼워 보이기도 합니다. 다 내가 지키고 있는 것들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아까 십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했죠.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 사랑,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십계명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하나님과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여기에 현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사랑 하나가 빠져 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에서도 우상을 말할 때 함께 나오는 표현이 너를 위하여죠. 우상의 속성이 바로 자기 사랑이 있음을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계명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는요, 자기 사랑에서 돌이키라고 촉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우리 안에 샘솟는 자기 사랑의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십계명이 말하는 구원받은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배워볼 텐데요. 웬만한 아이들 그룹의 멤버들은 아무리 그 숫자가 많아도 잘 외워지는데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이름은 좀처럼 잘 외워지지가 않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완벽하게 외우게 되실 겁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가장 기초적인 성경 상식을 외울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내용이 깊지는 않습니다. 제자들 한 명 한 명에 대한 깊은 내용은 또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이 소개된 곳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사도행전입니다. 그런데 각각 미세하게 순서들이 다릅니다. 이름 순서이기 때문에 어떻게 외우시든 상관은 없는데요. 저는 오늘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 절부터 사 절인데요. 일단 편하게 열두 제자의 이름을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자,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 그리고 가룟 유다까지는 뭔가 조금 확실히 말할 수 있겠는데 다른 제자들의 이름은 잘 외워지지가 않거든요. 자, 일단 열두 명을 한꺼번에 외우기보다는 이 제자들을요, 크게 네 명씩 세 그룹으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일 그룹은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또 이 그룹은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마지막 삼 그룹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 자, 이렇게 세 그룹으로 네 명씩 외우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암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일 그룹부터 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자, 이 일 그룹의 특징은 형제들이 모여 있다는 겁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형제였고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또 형제입니다. 네 명 모두 또 어부이고, 그리고 예수님의 핵심 삼 인방 제자가 바로 이 일 그룹 안에 있습니다. 누구죠? 안드레를 제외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성경에는 같은 이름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그중 야고보가 많이 헷갈리죠. 지금 일 그룹에 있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큰 야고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왜 이런 별명을 지었냐면 뒤쪽에 살펴볼 삼 그룹에 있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때문인데요. 이 삼 그룹에 있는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둘을 구분하기 위해서 큰 야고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야고보가 성경에 자주 나오는데요. 바로 사도행전에 자주 등장하는 야고보입니다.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형제였던 야고보이고요. 야고보서의 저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일 그룹에 나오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큰 야고보, 또 삼 그룹에 있는 야고보는 알패오의 아들 작은 야고보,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고보서의 저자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 자, 정리되셨죠? 자, 그럼 일 그룹에 있는 제자를 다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잘하셨습니다. 자, 바로 이 그룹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그룹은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인데요. 이 빌립은 친구 나다나엘을 전도한 이야기로 유명하죠. 성경의 여러 정황들을 고려했을 때 빌립이 전도한 친구 나다나엘이 바로 바돌로매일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니까 바돌로매라고 쓰고 나다나엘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제자의 이름이 친숙하죠. 의심 많은 도마, 그리고 세리 마태. 이 마태의 이름은 레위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저는 어떻게 외우냐면 도마, 그리고 마로 끝났으니까 마태. 이렇게 마라는 글자가 중복돼 있어서 도마, 마태로 외우시면 편합니다. 자, 그럼 이 그룹 복습해 볼까요? 빌립과 그의 친구 바돌로매, 네, 나다나엘이죠. 그리고 의심 많은 도마와 마태. 자, 마지막 삼 그룹입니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앞서 일 그룹에 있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말씀드리면서 설명해 드렸죠. 일 그룹에 있는 야고보가 큰 야고보라면 이 삼 그룹에 있는 야고보는 작은 야고보입니다. 실제로 성경에 작은 야고보라고 써있기도 하고요. 이 야고보 다음이 다대오라는 인물인데요. 이 다대오는 알패오의 아들이 아니라 야고보의 아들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다대오를 야고보의 아들 유다라고 소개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야고보는요, 제가 말씀드렸던 앞선 야고보랑은 전혀 또 다른 야고보니까 네, 헷갈리지 마시고 그냥 쉽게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대오는 별명이고 본명이 유다입니다. 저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를 어떻게 외우냐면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유다, 즉 다대오라고 연결을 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인데 이 두 제자는 정치적 성향이 비슷했습니다. 가나나인이라는 말은 가나안 출신이라는 게 아닙니다. 열심히 있는 이라는 뜻의 히브리어인 카나에서 나온 말로 반로마 성향을 갖고 무력 투쟁까지도 불사했던 열심 당원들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는 다 같은 정치적 입장에 있었던 것이죠. 자, 지금까지 열두 제자를 아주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복습해 볼까요?
열두 제자를 네 명씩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눈다. 그리고 그룹별로 가장 처음에 나오는 이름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일 그룹에서는 베드로, 이 그룹에서는 빌립, 삼 그룹에서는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자, 일 그룹은 수제자 그룹이죠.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이 그룹은 빌립부터 시작합니다. 빌립 다음에 나오는 친구, 그의 친구 바돌로매, 나다나엘이고요. 그 다음 도마, 마로 끝나니까 마태. 마지막 삼 그룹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야고보의 아들 유다, 즉 다대오. 마지막 열심당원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 어떠신가요? 헷갈렸던 부분들이 조금 해소가 되셨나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대답해 보시겠어요? 자, 일 그룹에 속한 네 명 한번 대답해 보시죠. 이 그룹에 있는 네 명, 삼 그룹에 있는 네 명. 네, 잘하셨습니다. 모두 백 점입니다. 자, 이렇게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짧은 시간 그리고 간단한 내용으로 정복했습니다. 성경 내용 중에 또 확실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요, 댓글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십 분 성경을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하나님의 말씀이 두루 통하는 그날까지 십 분 성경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